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큐도리입니다.
저는 인천에서 온 23살 윤혜빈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저희 이제 유튜브 참여하기 위해서 오셨잖아요.
네.
그래서 어떤 방법으로 유튜브 참여를 하셨죠?
네이버에 이제 헤버구떼 검색해서 유튜브 참여란 들어가서 이제 원하는 시간대에 골라서 예약을 하게 되었습니다.
응? 응? 그래서 혹시라도 유튜브 참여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그 네이버에 헤버구떼 검색하셔갖고 큐도리 유튜브 참여하기 꼭 신청하시길 바랍니다. 고객님 오늘 어떤 머리 하고 싶으세요?
스핀스왈로펌 식으로 해서 좀 컬이 많이 들어간 걸 좀 원하고 있거든요. 네.
엄청 큰 변화가 있겠어요. 머리가 엄청 생머리인데.
네. 한 번도 해보지 않았는데 10년, 그냥 펌 자체를 10년 만에 해서 이번에 좀 많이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스핀스왈로 펌을? 응. 아, 네. <laughs> 그동안 왜 안 하셨어요?
염색도 잘 안 하고 거의 좀 하기 무서워서, 네, 괜히 이상하게 나올까 봐
아, 하기 무서워서. 아, 그럴 수 있지. 근데 <laughs> 하기 무서운 것 치고는 첫 펌을 굉장히 센 걸로 하네요.
전역했으니까,
전역한 지 얼마 안 되셨어요?
네, 전역한 지 2달 정도 돼서 큰맘 먹고 한번 머리 파마 해보려고 합니다.
아, 2달 정도 됐어요? 오케이, 오케이.
스핀스왈로펌 이제 시작합니다.
시작합니다. <laughs> 평상시에 머리 스타일링 하실 때요.
네.
그 제품 바르세요? 왁스?
왁스랑 스프레이를 올해 좀 처음 써봤어요.
올해 처음 써봤어요?
네.
쓸만 하시던가요?
아니요, 그 고정력이 살짝 약해서.
뭐가? 스프레이가?
네, 스프레이가.
맞아. 스프레이는 무조건 고정력하고 세정력 좋은 것만 보시면 돼요. 향기도 좋으면 더 좋고. 특히 그리고 남자분들은 약간 좀 이제 포인트로 고정을 많이 하기 때문에 약간 분사력도 좋지만 약간 고정력도 많이 되고, 왜냐면 중력을 거스리는 머리를 하거든요.
네. 아, 네.
그래서 고정력이 그냥 조금만 뿌려도 많이 되는 그런 거를 한번 찾아보시는 게 좋아요. 제가 이따 하나 추천해드릴게요.
좋습니다.
또 근데 스프레이는 세팅력이 세면은 잘 안 씻기거든요.
아, 맞아요.
그래서 그것도 잘 봐야 되고, 일단 샴푸를 엄청 보글보글보글 잘 해줘야 돼요. 이렇게 막 바로 막 하고 헹구는 거 아니고 약간 한 다음에 좀 약간 불린 다음에 한 번 더 비비고 이런 식으로.
아,
근데 고객님 진짜 잘생긴 것 같아요.
아, 진짜 과찬이십니다.
<laughs>
<laughs>
약간 하긴 이런 말은 좀 올라가는 영상인데 좀 그런가? 약간 좀 아이돌상인 것 같아요.
네. 저는 좋아요.
<laughs> 아, 올릴까요?
올려주시면. <laughs>
근데 막 댓글에 아이돌은 무슨 이러면 어떡해요?
아, 네, 그런 거.
상처 안 받아요?
네.
제 유튜브는 언제부터 보셨어요?
군대에서부터 봤어요. 작년 한 11월?
저녁. 오, 이제 저녁이 다가오니까 이제 머리 뭐하지? 이러면서 찾은 거구나.
맞아요. 원래는 제가 이발병 출신이라 머리 자르는 거나 이제 그런 거 영상 보려고 좀 찾다가,
아, 진짜요? 응. 아, 오, 열정이 있었네요.
네, 어떻게든 이제 애들 머리 이쁘게 잘라주려고.
막 그 뭐지? 어떤 분은 이발병인데도 약간 살짝 좀 그 예약제 같은 느낌으로 해가지고 고객님도 그랬어요?
어, 맞아요. 네, 유일하게 좀 오래된 경력이었어서.
오, <laughs> 그래갖고 약간 그 선택을 많이 받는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 덕에 제 머리는 안 자를 수 있었죠.
잘 자르면, 응. <laughs> 그러게, 어떻게, 아, 그거 봐주는구나.
네,
오늘 머리 잘 잘랐으니까 내가 머리 좀 봐줄게.
네, 맞아요.
이렇게. 아, 미용에 소질 있는 거 아니에요?
아니요, 쥐를 많이 파먹었어가지고.
아, 그래요. 원래 근데, 원래 짧은 머리가 원래 어려워요.
네,
그 남자분들은 이렇게 두상이 그냥 완전 그 동그란 게 아니라 약간 이렇게 굴곡이 있는데 그거를 똑같은 미리수로 하면은 그 굴곡 톡 튀어나온 부분만 유독 하얗게 보이고, 그쵸?
네. 그래서 맨날 빗으로 대고 잘랐어가지고.
응. <laughs> 근데 까만 피부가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 어,
응, 원래는 하얘요? 아니면 원래도 이 정도 까매요?
좀 하얀 편이에요, 원래. 네,
하얀 편이요? 이거 이렇게 까만 거 좀 유지하셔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뭐 하얀 거는 못 봤지만. <laughs> 제가 작년 여름에 태닝을 한번 처음 해봤거든요.
네.
근데 운동을 안 했는데도 약간 운동한 것 마냥 탄탄해 보이더라고요.
네, 엄청 피부가 탄탄해 보이시더라고요.
응, 응.
예.
그래서 제가 운동을 원래 진짜 안 하는데 탄탄해 보이니까 그게 너무 좋은 거예요. 막 뭔가 운동이나 레저를 엄청 즐기는 사람인 것 같고. 그래서 되게 그거에 엄청 만족했었어요.
어,
이번에도 할 생각이에요.
이번에도 하시는 거예요?
응. 근데 약간 조금 고민되는 게 그때 하고 나서 약간 그 피부에 약간 주근깨 같이 약간 그런 게 좀 생기더라고요.
아,
얼굴에다가 쬐니까. 그리고 약간 또 기분 탓인지 모르겠는데 약간 좀 급격한 노화가 좀 온 것 같기도 하고 막 그때 까말 때 그래가지고. 그래서 일단은 얼굴 태닝은 좀 보류를 하려고 했는데 근데 얼굴이 거의 메인이잖아요.
그쵸. 보이다 보니까.
근데 보니까 일회용 태닝이라고 있더라고요.
네, 그 스프레이 태닝이라고, 네.
스프레이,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약간 까매지고 싶을 때마다 그거 스프레이 태닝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스핀 슬로우 펌이 끝났습니다.
끝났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지금 이렇게 샴푸를 하고 바로 나왔고요. 이제 이 상태에서 머리 말릴 건데 엄청 꼬들꼬들해졌죠?
네,
<laughs> 아까 그 눈 찌르던 것들 다 사라졌죠?
네,
이런 식으로 이제 스핀스왈로펌이 컬이 좀 센 편이다 보니까 이렇게 컬이 생기면서 머리가 훅 짧아져요. 그래서 최대한 스핀스왈로펌 할 때는 약간 기장감을 많이 길러놓고 하는 걸 아주 추천드려요. 머리 한번 말려볼게요.
네.
자, 일단은 요렇게 그냥 전부 다 앞으로 말리면 돼요.
네.
엄청 어떠세요?
오.
느낌?
뭔가 진짜 새로운 느낌이에요, 제 머리에.
<laughs> 그쵸?
네.
이렇게 아예 내리기도 하고요.
네.
이렇게 내리기도 하고 아니면은 그냥 이렇게 자연스럽게 살짝 윗부분만 살짝 이렇게 트여가지고 약간 이런 식으로 이렇게 살짝만 갈라지게 이런 식으로 해도 좀 약간 무거운 느낌보다 약간 가벼운 느낌 나면 더 기분 전환도 많이 되실 거예요. 그리고 아니면은 좀 확 남겨도 예쁘거든요. 이런 스타일은. 이쪽으로 한다 이러면은 좀 약간 이런 식으로. 이게 남주혁이 약간 이런 스왈로랑 무슨 드라마에서 이런 스타일 한 적이 있었거든요. 이렇게 살짝 갈라지고 거칠고.
네.
오늘 스타일링 제품은
네.
컬크림 추천할게요. 약간 컬의 부시시함을 좀 잡는 거거든요. 그래서 부시시함이 잡히면은 전체적으로 이제 머리가 좀 뭉치면서 좀 컬이 좀 더 날렵하고 좀 선명해 보여요. 그래서 컬크림 근데 조금만 이렇게 콩만큼, 엄지손가락, 엄지손톱만큼 그래서 해가지고 처음에는 여기 윗부분에 그냥 묻혀요.
아,
묻히고 여기 이렇게 윗부분 바른 다음에 손바닥이 조금 남았다 이러면 이제 전체적으로 한번 싹싹싹싹 남은 걸로. 처음부터 앞머리 쪽에 하면 금방 떡져서 그런 거예요. 이렇게 묻혔잖아요.
네.
묻힌 다음에 그냥 여기 이제 정수리 기준으로 그냥 이렇게 우산이다 생각하고 그 우산 모양으로 그냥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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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털어줘요. 이렇게 이렇게 털어주고, 털어준 다음에 손으로 그냥 잡고 약간 하트 그리듯이 꼬집어가지고 쭉 빼요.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좀 너무 날리는 애들 정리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근데 컬크림은 금방 날아가니까 이렇게 하고 스프레이로 고정하는 건 필수예요. 어떠세요? 짠! 뒷머리도.
오,
뒷머리 완전 빵빵하죠?
네.
정수리도. <laughs> 네. 어떠세요?
지금 컬이 너무 잘 나와서
가까이서 이렇게.
근데 진짜 너무 이쁘게 나온 것 같아요.
그쵸?
네.
너무 잘 어울려요.
진짜 너무.
고객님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laughs> 수고하셨어요. 네, 고객님 머리는 마음에 드세요?
네, 너무 마음에 들어서 진짜 기분이 다 좋네요.
아, 진짜요?
<laughs> 네.
그렇게 얘기하니 저도 기분이 좋네요. 오늘 머리 이렇게 촬영도 하셨잖아요.
네.
그리고 머리도 하셨잖아요. 10년 만에.
네.
그래서 머리한 소감과 촬영한 소감 가볍게 얘기해 주시겠어요?
10년 만에 처음 펌을 하게 돼서, 네, 초딩 이후로 펌하게 돼서 걱정이 많았는데 정말 예쁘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너무 예쁘셔서 또 놀랐습니다.
초딩 이후로. <laughs> 갑자기 그런 말을 하세요. 괜히 막 솔직해가지고.
<laughs> 네, 그래서 재밌게 촬영하다 가는 것 같아서 너무 머리도 좋고 또 분위기도 좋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네.
나중에 또 하고 싶은 머리 있으면은 또 신청하세요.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이제 영상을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여러분, 스핀스왈로펌 영상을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안녕히 계세요.